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2년 2월 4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16장 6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교만은 통곡으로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아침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은 곳 오사 주님의 형상이 치소서. 저 평생의 기도의 제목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닮고 싶고 예수의 형상이 드러나고 싶습니다. 오늘은 금요 세미나가 있는 날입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서 안타깝지만 이렇게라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시대적인 변화를 어떻게 수용할지 고민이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금요 세미나의 본질은 온라인으로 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해서 참 이 사역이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제기관은 아닙니다. 우리는 건강한 목회를 향한 신문지 한 장이고 진짜 목사를 세우는 기관입니다. 현실과 타협하고 몰라서 마음대로 하지 않도록 작은교회 사역자들의 비빌 언덕과 길잡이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점입니다. 우리의 존재 가치는 바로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에게 있습니다. 주님, 부르신 소명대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런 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구원의 손길을 외면하고 멸망을 자초한 모압에 대해 하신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6절 말씀 보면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6절에만 교만이 세 번, 거만이 한 번 나올 정도로 이 모압의 멸망 원인은 바로 교만에 있었습니다. 교만의 위험성에 대해 성경은 참 많이 강조하는데 오늘 아침에 이 교만한 모압을 생각을 하면서 저의 소천하신 어머니께서 살아계실 때 늘 귀에 못이 박히도록 외쳐주셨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잠언 16장 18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늘 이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기르시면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고 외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왜 이렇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고 넘어짐의 앞잡이가 될까? 그 이유는 교만은 항상 하나님께서 앉으셔야 할 자리에 자신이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 아닌 의지할 것들이 있는 거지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한 교만한 모압의 결론, 그것이 무엇입니까? 7절 8절 보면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여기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이 말은 모압이 통곡할 때 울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표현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을까? 교만하다 망하니 아무도 함께 울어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늘 교만하기에 다른 사람을 판단만 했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없었기에 이 모압이 고통을 당할 때 아무도 울어줄 사람이 없는 외로운 슬픔에 잠겨버리는 것이요. 이들이 이렇게 교만하게 된 원인이 본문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길하레셋, 이것은 모압의 대표적인 과일인 건포도 산지입니다. 또 헤스본과 십마 포도 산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모압의 길하레셋, 헤스본, 십마는 포도와 건포도 산지로 자랑스러운 도시였습니다. 이들은 이것을 통해 벌어들이는 경제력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외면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 가지가 꺾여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꺾어버리자 이들의 통곡이 얼마나 심각한지 선지자는 자신이 울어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로 11절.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롱실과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과거 추수 때가 되면 소출의 풍성함으로 인해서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는데 이제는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밟을 사람조차도 없어진 이런 모습에 이 모압이 탄식하고, 그래서 선지자는 그 탄식이 너무 가슴 아파서 대신 울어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이때의 슬픔을 애도하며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도다. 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 모압과 길하레셋을 생각하니까 창자가 수금같이 소리를 낸다 이 말입니다.
이 창자가 소리를 난다. 창자가 너무 힘들어서 꼬였다가 이게 풀어지면서 나는 그 소리가 수금소리처럼 들려진다는 거죠. 그 아픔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를 표현한 말입니다. 선지자가 그 정도라면 당사자 모압의 슬픔은 어느 정도였을지를 짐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심각한 것은 모압의 슬픔은 그가 아닙니다. 12절에 가보니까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모압의 신은 그모스지요. 이런 상황에 모압 사람들은 그모스 산당에 가서 지극정성을 들이면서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이 슬픔을 걷어달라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했지만 교만함으로 믿지 못하여 이런 비참한 슬픔에 빠져 그모스에게 온갖 정성으로 빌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는 이런 결론으로 마감을 합니다. 13, 14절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여기 중요한 표현은 오래전부터입니다. 하나님은 모압을 향하여 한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말씀하셨지요. 또 당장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3년이라는 기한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교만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는 선지자를 통해 오래전부터 구원의 길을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 길하레셋의 건포도 생산으로 대변되는 자신들의 경제력, 자신들의 능력을 믿었고 그들의 우상 그모스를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교만이라 하며 이 교만으로 통곡하게 되었다 말씀하시는 거죠. 교만은 통곡을 낳습니다. 교만이 낳은 통곡은 아무도 울어주지 않는 외로운 슬픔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품꾼의 정한 해가 있듯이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되면 교만한 자는 그렇게 물리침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이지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주, 길하레셋의 건포도가 내게는 무엇일까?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나를 돌아보게 됩니다. 혹시 지금 내 자리들이 하나님을 대신한 무엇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겸손히 주님의 음성 앞에 서게 됩니다. 주님, 이 종의 교만을 꺾어주사 주님께 버려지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내 삶에 하나님 아닌 의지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주님만 의지하는 겸손한 종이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구원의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나의 유일한 길과 소망과 힘은 주님밖에 없음을 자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혹시 모압처럼 길하레셋의 건포도를 의지합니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이 하나님 아닌 다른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주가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없고 그모스가 우리의 도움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하며 오늘 기회 있을 때 주님이 기회를 주신 이날에 주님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주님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